11월 26일 WKBL 삼성생명과 하나원큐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삼성생명은요, 3승 4패로 이번 시즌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휴식기 이후 처음 가진 BNK썸과의 경기에서 82대 73으로 승리를 하면서 좋은 출발을 알린 삼성생명인데요. BNK썸과의 경기 내용을 보시면 상대 골밑을 완벽하게 공략하면서 승리를 한 삼성생명인데요. 특히 리바운드에서 상당한 차이를 보여주었는데 삼성생명은 48개의 리바운드를 기록한 반면 BNK썸은 36개의 리바운드 열세를 보이면서 1라운드에 이어 2라운드에서 BNK에게 승리를 한 삼성생명입니다. 팀의 에이스 배혜윤 선수가 28득점 그리고 9리바운드를 해줬고요. 김한별 선수도 22득점에 무려 16리바운드, 두 선수가 득점과 리바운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박하나 선수도 확실히 폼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면서 17득점으로 팀의 승리를 도왔습니다. 확실히 골밑과 돌파는 좋은 삼성생명이지만 직전 경기에서도 3점슛 성공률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만큼 3점슛 성공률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상승세를 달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 삼성생명입니다. 상대인 하나원큐는요, 2승 5패로 이번 시즌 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휴식기 이후 처음 가진 경기에서 1위 팀 KB스타즈를 상대로 확실한 전력 차이를 보이며 64대 81로 패배를 한 하나원큐인데요. KB스타즈와의 경기를 보시면 3점슛 성공률은 상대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상대팀 박지수 선수가 지키는 골밑 공략에 상당히 어려움을 보이면서 패배를 했습니다. 높이 차이에서 지다 보니까 리바운드에서 KB스타즈는 43개, 하나원큐는 28개로 상당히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팀의 에이스 강이슬 선수가 3점슛 5개 포함 26득점 그리고 9리바운드를 해줬고요. 가장 좋은 활약을 해주었고 신지현 선수가 14득점으로 그 뒤를 바쳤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활약이 아쉬움을 보여주면서 패배를 한 하나원큐입니다. 결국 팀의 슈터도 한정적이어서 상대 골밑 공격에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큰 점수차 패배를 한 하나원큐인데요. 강이슬 선수가 확실히 컨디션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나머지 선수들이 공격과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현재의 꼴찌를 벗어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하나원큐입니다. 두 팀 1라운드 대결은요, 82대 69로 하나원큐가 13점 차 승리를 했습니다. 이 경기에선 하나원큐가 리바운드와 야투 성공률 모두 삼성생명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했는데요. 하나원큐에선 강이슬 선수가 19득점, 이정현 선수가 18득점, 양인영 선수가 12득점, 신지현 선수가 10득점으로 활약해준 반면 삼성생명에서는요, 윤예빈 선수가 24득점, 그리고 배혜윤 선수가 16득점, 김한별 선수가 13득점으로 활약해 주었는데 1라운드 맞대결에서 삼성생명 입장에선 박하나 선수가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고요. 김한별 선수 역시 파울 트러블로 인해서 출전 시간이 짧았던 점이 상당히 아쉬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보시면 삼성생명은요, 득점도 많고 실점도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리바운드에서 6개 팀 중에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번 시즌입니다. 하지만 2점 슛이 좋은 반면 3점 슛 성공률이 상당히 아쉬운 만큼 이 부분은 조금 더 개선해야 할 것으로 보이네요. 상대인 하나원큐는요, 이번 시즌 실점은 많지만 선수들이 기복을 보이면서 6개 팀 중에서 가장 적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점 슛 성공률은 좋은 편인데 반해 2점 슛 성공률이 아쉬운데요. 야투율은 크게 나쁘지 않지만 경기마다 들어가는 필드골의 개수가 다른 팀들에 비해서 적으면서 득점 부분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하나원큐입니다.
1라운드에서 두 팀 합 151득점을 기록하면서 상당히 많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하나원큐가 직전 KB스타즈와의 경기에선 박지 선수의 높이에 압도당하면서 골밑 공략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번 시즌 리바운드는 좋지만 골밑 수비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이는 삼성생명 상대로는 이전보다는 득점에서 원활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삼성생명 역시 박하나 선수의 합류로 더욱더 득점력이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 만큼 이번 경기 역시 두 팀 상당히 많은 득점이 발생할 것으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 두 팀의 다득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